안녕하세요. 이로운 보민입니다. 오늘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돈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고 돈을 모르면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지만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우리가 자동차를 몰기 위해 운전법을 배우듯이 돈도 그 원리를 이해하고 다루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돈에 끌려다니며 고생하게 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해서 번 돈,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알고 있나요? 혹시 월급이 들어오면 카드값, 대출 이자, 생활비로 빠져나가고 남는 게 없진 않나요? 돈은 버는 것보다 돈을 관리하고 불리는 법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단순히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다루는 힘을 기르는 데 있습니다. 돈은 물과 같습니다. 한 곳에 가만히 있지 않고 흐릅니다. 그런데 돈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흐름을 통제하지 못하지요. 돈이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로 빠져나가는지 모르면 평생 돈의 노예가 됩니다. 반면 돈을 아는 사람들은 돈이 흘러가는 길을 만들고 흐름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조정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길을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 돈의 통로를 늘리는 것입니다. 직장 월급만 바라보지 말고 추가적인 수입을 만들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작은 사업, 투자, 배당 수익, 프리랜서 일 등 다양한 돈의 통로를 만들면 경제적 안정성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돈이 빠져나가는 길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면 곧바로 소비합니다. 새 휴대폰, 명품 가방, 비싼 외식, 필요하지 않은 구독 서비스까지. 돈이 어디로 빠져나가는지 모르고 쓴다면 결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돈을 아는 사람들은 항상 수입과 지출을 점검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줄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이 직접 일해서만 돈을 벌지 않습니다. 돈을 벌면 그 돈을 다시 투자해서 돈이 돈을 벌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A라는 사람은 월급을 받아서 전부 생활비로 쓰고 남는 게 없습니다. B라는 사람은 월급의 십 퍼센트를 모아 투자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돈이 돈을 벌게 됩니다. 십 년 후 두 사람의 재산은 큰 차이를 보이게 되죠. 돈을 일하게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주식, 부동산, 사업, 자기개발 등이 대표적입니다. 중요한 건 자신의 돈을 어디에 투자할지 공부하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하는 투자처에 무작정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돈의 원리를 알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이 되세요. 돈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돈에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람, 배려심 있는 사람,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돈은 자연스럽게 모입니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있거나 남을 속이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에게 돈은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첫걸음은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높이면 돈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공부하고 경험을 쌓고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만으로도 돈을 부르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돈을 배우는 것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돈을 모르는 상태로 계속 살면 평생 돈에 끌려다니며 힘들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돈을 배우고 관리하는 방법을 알면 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돈의 흐름을 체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돈이 일하게 만드는 방법을 고민하세요. 돈을 아는 순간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